안녕하세요. 돼지아빠와 함께하는 분양이야기입니다. 인천의 대표적인 신도시는 송도와 청라입니다. 송도와 청라는 현재 많은 개발이 진행이 되어 있고 앞으로의 개발 계획 또한 예정이 잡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인천하면 송도와 청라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송도와 청라 중간에 위치해 있는 미추홀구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인천의 핵심 과제 중에는 노후 주거지 원도심 균형 발전 계획과 문화관광 및 사 차 산업기술을 접목한 산업특화지구 재개발 등 여러가지 개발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이런 미추홀구 용현동 인근에 약 칠천여 세대 아파트가 개발 예정에 있고 그 중심에 있는 대단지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용현 서희스타힐스입니다. 사업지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숭의사동 이사팔 번지 일 원에 위치해 있으며 지하 이 층에서부터 지상 이십구 층, 열 개 동 천사백사십삼 세대가 들어설 예정인데요. 총 여섯 개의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용현 서희스타힐스는 숭의초등학교와 용정초등학교가 인접해 있어 초품아 아파트이며 중학교, 고등학교, 도서관 등 최고의 교육환경시설을 갖추었습니다. 생활 인프라를 보게 된다면 도보 거리 내에 미추홀 구청이 있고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는 각종 병원, 수봉산 공원이 가까이에 있어 숲세권 입지를 가졌으며 용현시장 등 재래시장 및 대형마트가 인접해 있어 이미 갖추어진 생활 인프라를 볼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 중에 약 칠천여 세대 아파트가 개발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용현 서희스타힐스가 속해져 있는 사업지는 천사백사십삼 세대, 얼마 전 높은 경쟁률로 분양이 종료된 여의지구 두산위브 천백십오 세대, 숭의 이 구역, 숭의 삼 구역, 숭의 오 구역, 장미구역 등 약 칠천여 세대가 조성이 될 예정이라 추가적인 프리미엄의 혜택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인 특징으로는 제물포역과 숭의역을 이동하는 셔틀버스, 단지 옥상의 루프탑 설계, 일반 아파트에서 볼 수 없는 조식 서비스까지 진행해 다른 곳과 차별화된 주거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추가적인 개발 호재를 보게 된다면 인천발 케이티엑스 송도역과 복합 환승센터가 이천이십오 년에 예정이 되어 있어 케이티엑스 개통 시 인하대역에서 부산까지 약 두 시간 사십 분대 진입이 가능하며 인천에서 서울까지 경인선 지하화 사업, 원도심 활성화 및 인천 도심 중심화 활성화로 사업을 추진 중에 있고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연장과 제이 경인선, 제이 공항철도 등 도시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도심에서 누릴 수 없는 숲세권과 풍부한 생활 인프라와 미래가치 또한 우수한 용현 서희스타힐스는 현재 홍보관을 운영 중입니다. 홍보관 방문 예약 및 기타 상담 문의는 일육팔팔 팔일오공으로 전화주시면 상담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